안녕하세요. 코인렉카 김프로고요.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각 16시 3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 출근길에도 어제와 같이 익절 파티였죠. 어제 아침에 온도파이낸스, 크레딧코인, 엘프 세 종목 익절했듯이 오늘 아침에는 아카시 네트워크와 어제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니어 프로토콜까지 두 종목 연달아 익절하면서 수익 챙겨갔습니다. 최근 3일간 8개 종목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레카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나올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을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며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수익 다 함께 이어가고 있는데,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24시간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비용 요구 일절 없고요. 대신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급등 종목은 레이어제로입니다. 레이어제로는 이달 초 실시간 타점 잡아드려서 단기 급등 나와줬고 20% 가까운 수익 챙겨드린 종목이죠. 이번에도 핵심만 쉽고 짧게 짚어드리며 급등 수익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7월 초 타점 잡아드린 이후 4,000원 부근까지 하락이 나왔지만 곧 바로 이 엄청난 거래량이 쌓이면서 6,000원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후 연이은 음봉 캔들이 나오며 5,100원 주요 매물대까지 추가 하락이 나왔는데, 하지만 매물대 지지에 안착해주며 지금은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 모습입니다. 심지어 전일 캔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봉이 나왔죠. 다만 긴 아랫꼬리를 만들면서 몸통은 위쪽으로 말아 올려줬습니다. 그만큼 현재 레이어제로의 상승 추세는 매우 강하다는 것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어제로의 시가총액은 5천억에서 6천억 원대로 다소 작아 보일 수 있지만 거래대금의 경우 이 상위 10% 안에 드는 만큼 거래가 매우 활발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 가격에서 뚜렷한 저항대 또한 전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 레이어제로의 폭등 가능성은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이런 폭등 수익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의 자리에서 분할 매수로 물량을 차근차근 매집해 나가시면 단기적으로는 약한 저항대라고 볼 수 있는 이 6,000원 중후반 부근까지는 손쉽게 수익을 챙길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엔 네 번째 반감기 이후 알트코인들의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되면 상장 당시 고점인 이 7,300원 부근까지는 아무런 저항 없이 이 폭발적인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데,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지금의 자리에서 분할 매수 진행하시고 6,000원 중후반 부근에서 일부 물량 1차 익절, 나머지 물량은 7,300원까지 대응하시면서 어마어마한 수익 꾸준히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의 경우 정보방과는 다르게 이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시장 흐름에 맞춰서 이 365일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이 고정 댓글에 달아뒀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100% 무료로 이 편하게 입장하셔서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레이어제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